자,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코스닥의 봄날은 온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미친 코스닥 사이드카 발동이 되었습니다. 닷컴버블 이후 역대 최대 상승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무려 4년 만에 1000스닥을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5000P 다음은 3000스닥이냐. <laughs> 코스닥 바이오 2차전지를 앞세워서 급등했다. 자, 여러분들 코스피 5000P는 알겠어요. 그죠? 근데 3000스닥은 어디서 나온 얘기냐. 코스피가 이제 1000인데, 아니 코스닥이 이제 1000인데 3000스닥이라니 그럼 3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번 정부에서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가 이재명 대통령과 5000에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코스닥 3000 달성을 제안했다는 보도가 전해졌다. 이게 메인입니다. 이게 이제 뭐 과거에 이런 얘기를 했다면 비웃었을 거예요. 그죠? 모두가 외쳤던 뭐 뻔한 그냥 정책일 뿐이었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코스피 5000을 지금 달성을 한 상황입니다. 그죠? 아무도 믿지 않았던, 꿈만 같았던 지금 코스피 5000을 달성하고 드디어 이제 코스닥 낙수 효과가 일어났는데, 지금 정부에서 코스닥 3000 이야기를 하니까 모두가 진짜 코스닥도 3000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에 지금 미친 듯이 코스닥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놀라운 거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수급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코스닥 수급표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 투자자의 수급표인데, 제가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제가 주식 투자를 한 이래에 이런 수급표는 코스닥에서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나타난 이래에 역대 최대 수치라고 해요. 그게 무슨 수치냐 도대체. 이게 지금 코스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코스닥이에요. 근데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3조 1천억 원어치, 3조 1천억 원어치를 삽니다. 3조 1천억 원어치. 코스피도 3조 원 사면요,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피를 3조 원 사면 대폭등이 일어나요. 대폭등. 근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주식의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3조 원어치를 뭐 살 수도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종목들이 대부분 작단 말이죠. 그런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하루에 3조 1천억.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이 7%가 오르면서 사이드카가 발동을 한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게 오늘 놀랄 일이 아니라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1조 매수원도 굉장히 특별한 수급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코스닥에서 굉장히 큰 액수다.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 오늘 3조 원 나왔습니다. 3조 원. 이건 뭐예요? 기관 투자자가 지금 위주로 샀잖아요. 현 정부 3천 코스닥을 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아무도 모르겠죠. 근데 그 기대감이나 이 정책에 대한 이 수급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코스닥이 향후 엄청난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지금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가 코스닥이 어디냐? 어때요, 여러분들? 신고가 돌파 직전이죠. 박스권. 물론 신고가는 찍었어요. 오늘 1064포인트 신고가는 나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 기나긴 박스권을 모두 뚫고 올라가는 역사적인 날이 이제 갱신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중소형주 가지신 분들도 좀 드디어 포모를 이겨낼 수 있는 시장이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또 이게 빠지면 섭섭하겠죠. 그럼 차티스트님, 코스닥 도대체 무슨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됩니까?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급하게 또 몇 종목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종목군은 뭐 아닌 종목군도 있지만 우선 코스닥 150 종목에서 가져왔습니다. 코스닥 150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요, 코스피도 지금 사실 코스피 5000을 찍었지만 대형주 위주로 시장에서 비중이 있는 친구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 코스닥이 3000 간다고 해도 모든 중소형주들이 올라갈 거라는 보장은 전혀 없어요, 지금. 오늘 소형주들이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걔네들이 뭐 엄청난 대금을 받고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그런 사이즈의 친구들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코스닥 150 상위 종목군 안에서 대부분의 종목군들을 골라왔다. 그 정도 이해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고영입니다. 고영. 이 종목이 뭐 코스닥임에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이 애초에 제가 굉장히 사이즈가 큰 종목이다 많이 설명했었죠. 근데 놀랍게도 코스닥 150 종목에 선정이 되어 있는 친구고, 지금 터질 때마다 1조 단위로 거래 대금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다 조 단위예요. 그래서 지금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지금 또 신고가를 향해서 달리고 있는데, 이 친구 테마가 또 의료 AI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거래 대금이나 코스닥 지수나 이 테마로 봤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좀 기대감이 높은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 꽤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시장이 이렇게 판이 지금 꾸려졌으니까 더 이 변동성이 심한 건 알겠지만 좀 길게 끌고 가보시는 게 어떤가, 그런 의견을 좀 공유드리고 싶었어요.
자, 두 번째는 유리기판입니다. 사실 이것도 어제 얘기했었는데 반도체랑 같이 투톱에 달리는 게 사실 유리기판 사이클이에요. 유리기판. 그래서 이제 필옵틱스 이 친구도 이제 코스닥 150 종목에 상장돼 있으면서 굉장히 추세를 잘 살려서 유리기판 대장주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코스닥이 좋아서인지 오늘 무려 10.75% 상승을 하면서 거래대금 1,300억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필옵틱스를 매매하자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참고를 하시고, 이게 대장주니까 이제 따라오는 YC캠이라는 종목군, 이런 박스권 종목군이 있는데 이 친구도 유리기판이 올라가니까 오늘 6.6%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후발주자로 JNTC, 이 친구도 유리기판 테마인데 오늘 장중에 5.2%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종목군들인데 둘 다 박스권에 지금 유지하면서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접근성이 쉬울 것 같아서 이 유리기판 테마를 가져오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다음은 동진쎄미켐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 코스닥 150 종목군이고요. 테마는 반도체 쪽입니다. 사실 반도체 지금 하이닉스랑 오늘 삼성전자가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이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코스닥 150 종목에 선정이 돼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수급 동향이 좀 괜찮고 오늘 그래도 상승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친구가 이제 뭐 반도체라고 쉬어가기보다는 그동안 이 코스피 오를 동안 크게 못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코스닥 오를 때 이런 동진쎄미켐 같은 반도체 세력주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도 좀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래대금은 800억 정도 나왔습니다. 괜찮게 나왔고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 역시도 이번 코스닥 랠리에 이 박스권을 뚫어내게 된다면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은 YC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큰 이 사이클이 한번 나오긴 했어요. 요렇게 크게 상승했다가 오랜 기간 조정받고 추세를 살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워낙에 지금 추세가 이쁘고 오늘 무려 하루에 15% 가까이 급등하면서 자리를 꽤나 이쁘게 만들어주고 있고 이 전고점 라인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자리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코스닥 강세가 이어진다 그러면 추가 상승 그리고 전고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군이 될 것 같아서 후보군으로 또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기술 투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주식들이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카카오페이도 분위기 좋죠. 네이버도 분위기 좋죠. 우리기술 투자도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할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네이버 지금 이제 물리신 분들 없잖아요, 그죠? NAVER, 그죠? 네이버가 지금 거래대금이 굉장히 센, 제가 볼 때는 뭐 코스피 중에서 스테이블 코인 대장이 아닐까 싶긴 한데, 어쨌든 우리기술 투자를 저는 더 좋게 보고 있고, 이 친구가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온다. 이것도 어제 라방에서 같이 얘기했던 건데, 코스닥 150 종목에 속해 있기도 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매를 만약 하게 된다면 수익률이 꽤 기대되죠. 지금이 7,980원, 그러니까 8,000원 정도인데 이 박스권의 상단만 가도 12,000원 정도니까 거의 상한가 가까운 수익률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요거 볼게요. 이제 바이오 종목군을 봐야 되는데 사실 바이오 종목 몇 개 없거든요. 왜냐면 뭐 몇 개 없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은 뭐 진짜 잘 가는 거는 너무 잘 가요. 리가켐 바이오 조정 오는 거 같더니 이틀 만에 지금 거의 신고가 라인까지 갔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하라고 얘기는 안 해요. 그죠? 너무 많이 올랐어요. 뭐 삼천당 제약 좋죠. 근데 이런 거 매매하실 수 있겠습니까? 3일 만에 지금 27만 5천에서 지금 39만, 오늘 40만 원까지 찍었네요. 그죠? 이런 급등 종목을 제외하고 바이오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150 종목에 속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메리트가 있는 자리에서 좀 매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가져온 게 그 HLB였는데 워낙에 실망감을 시장에 많이 준 종목군이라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HLB는 이제 과거에 5년 정도 그래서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시원하게 슛은 나왔어요. 한때 같이 공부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박스 하단까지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다가 지금 다시 이 HLB 개별 호재가 작동을 하면서, 그리고 또 코스닥 지수가 좀 수급이 워낙에 괜찮잖아요. 기관들이 좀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과거 여기 전고점을 지금 제끼고 올라갔어요. Turnaround 하는 느낌이죠. 오늘 거래대금이 무려 4,100억. 4,100억 터트리면서 전고점 라인 매물을 뚫고 올라갔다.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손해볼 자리라기보다는 먹을 자리가 좀 더 많지 않을까? 최소 이 9만원이 저항 라인까지는 열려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좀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얘기할게요. 네이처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 실망감을 굉장히 많이 줬고 HLB랑 마찬가지로 폭락하는 수준이 차원이 다릅니다. 잘못하면 하한가 맞는 것도 진짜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HLB랑 네이처셀 둘 다 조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바이오 종목 우량주에서, 뭐 우량주라고 하니까 웃기네요. 그죠? 시가총액이 큰 종목군에서 공략을 하자면 네이처셀도 지금 자리가 요 박스권에서 이제 막 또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초입부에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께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 몫이에요. 그리고 오늘 공부한 종목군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그 테마에 대한 믿음이 좀 있으셔야 되고, 또 이제 뭐 보편적으로 재무제표도 또 확인하실 분들은 재무제표까지 보시고, 오늘 저는 코스닥 150 종목군에서 차트가 이제 제 개인적으로 좋게 보는 종목군들을 뽑아온 거니까 여러분들 잘 공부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